자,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다 같이 인사 한번 해볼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음, 이 지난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 뭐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또 이제 모두에게 어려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또 그리고 인도해 주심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드리는 이 예배와 찬양이 우리 모두에게 평안과 희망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은혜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에 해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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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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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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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할렐루야. 네. 아, 우리 마지막 찬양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주님, 우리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지난 한 해 나의 오만스러운 생각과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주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걱정과 두려움, 아픔과 상처를 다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길 기도하며 통성으로 주여 세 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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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주님께 우리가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십사 년도도 주님 안에서 뛰놀 수 있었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도 지켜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늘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늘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오니 이십오 년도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두 눈이 늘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발걸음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을 향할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발걸음 되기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님 우리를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생명장 주님 말씀 주님 길을 쓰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더 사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나의 참으로 아버지 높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그런 우리 드림교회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도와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아버지 당신의 마음, 당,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